내 인생의 경영자. 오늘 하루를 잘 살려면 오늘의 목표가 분명해야 합니다. 아무리 성능 좋은 내비게이션이라도 목적지를 입력하지 않으면 내비게이션은 작동하지 않습니다. 우리 뇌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루 경영, 더 나아가서 인생 경영을 잘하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창조할 것인가를 자기 뇌에서 명확하게 알려주어야 합니다. 훌륭한 경영자는 회사의 비전을 명확히 제시하고 구성원들의 마음을 움직여 비전을 이룹니다. 마찬가지로 내 인생의 경영자가 되려면 내 인생의 방향부터 정해야 합니다. 하루를 잘 경영하려면 하루의 목표를 세우는 것부터 시작하세요. 그리고 스스로 세운 목표를 실행하는 훈련을 하세요. 하루의 목표를 세우고 실행하는 것을 습관화하세요. 인생의 방향이 분명하고 하루를 잘 경영하는 습관을 기른다면 누구나 자기 인생의 최고 경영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내 인생의 경영자를 읽어드렸습니다. 다음 편에는 최고의 타이밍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